피그마는 웹 기반 디자인 협업 플랫폼에서 출발해 지금은 아이디어 구상부터 제품 완성까지 이어지는 전 과정을 지원하는 종합개발 툴로 발전하고 있다. 브라우저 환경만으로 실시간 협업이 가능하고 AI 기능을 결합해 디자이너와 개발자 간 경계를 허물고 있다. 특히 대형 기업 고객을 중심으로 사용률이 빠르게 증가하며 enterprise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피그마의 매출은 약 이억 칠천사백이십만으로 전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성장했다. 영업이익은 비지에이에이피 기준으로 십이 퍼센트 수준을 유지했고 고객 유지율을 나타내는 순달러 잔존율은 백삼십일 퍼센트로 견조했다. 현금성 자산은 약 십육억 수준으로 유동성도 충분하다. 회사는 다음 분기 매출을 약 이억 구천이백만으로 예상하며 연간 성장률 사십 퍼센트를 제시했다. 이번 실적은 매출 증가와 고객 확장 면에서 긍정적이다. AI 기반 기능 출시가 고객 유지율을 높였고 대형 기업 중심의 사용 확대가 뚜렷하다. 다만 주식 보상 비용 등으로 인해 순이익은 여전히 적자이며 비지에이에이피 지표를 중심으로 성과를 평가하는 단계다. 중장기적으로는 영업 레버리지 개선이 본격화될 것으로 보인다. 피그마의 성장 동력은 인공지능 기술의 확장에 있다. 이미지 생성, 코드 자동화, 언어 모델 연동 기능을 통해 디자인과 개발의 경계를 줄이고 있다. 기업 고객 중 연간 매출 십만 이상 규모의 계정이 빠르게 늘며 비투비 매출 비중이 확대되는 추세다. 회사는 앞으로 에이아이와 프로덕트 개발 자동화 기능을 융합해 차세대 제품군을 강화하겠다는 전략을 내세웠다. 피그마의 매출 총이익률은 높은 편이지만 연구개발비와 인건비 비중이 커 순이익은 제한적이다. 스톡옵션 비용이 손실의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영업비용의 구조적 효율화가 필요하다. 다만 규모 확장에 따라 인프라 단가가 낮아지고 장기적으로는 마진 개선이 가능하다는 전망이 우세하다. 현재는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한 투자 국면으로 판단된다. 경영진은 이천이십오 년 전체 매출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하며 자신감을 보였다. 연간 매출 목표는 약 십억 사천오백만으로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는 수준이다. 실적 발표 후 주가는 육 퍼센트가량 상승했고 투자자들은 AI 제품군이 향후 성장 촉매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시장에서는 실적의 질과 지속적인 고객 성장 추세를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피그마의 리스크는 경쟁과 비용 구조에 집중된다. 어도비와 캔바 등 기존 강자의 시장 점유율이 여전히 높고 기능 중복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신규 AI 기능이 실제 유료 고객 전환으로 이어지지 않을 경우 성장세가 둔화될 수 있다. 또한 연구개발비와 인수비용 증가로 단기적인 수익성 악화가 불가피하며 valuation 부담도 존재한다. 거시 경제가 둔화될 경우 기업들의 IT 예산 축소가 매출 성장에 제약이 될 수 있다. 피그마는 높은 고객 충성도와 빠른 매출 성장을 동시에 달성하고 있는 드문 기업이다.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제품 혁신이 진행 중이며 장기적으로는 수익성 개선 가능성이 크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비용 부담과 valuation 리스크를 주의해야 한다. 향후 분기에서 영업이익률의 지속적 개선과 enterprise 고객 확장 속도를 주시할 필요가 있다. 피그마는 디자인 툴을 넘어 프로덕트 전주기를 포괄하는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 AI 기술을 중심으로 한 서비스 혁신과 안정적인 고객 기반은 장기 성장의 토대가 된다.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경쟁 격화와 비용 부담이 주가 변동성을 높이는 요인이 될 수 있다. 따라서 피그마는 성장 스토리가 명확한 기업이지만 실적 가시성과 마진 전환 시점을 확인하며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하다.